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역시 밤에 보니까 분위기가 굉장히 좋네요.
그쵸. 저희 큐브뮤직타운 울산점. 네.
아,
이게, 네, 파란 이 테이블을 다 리뉴얼해서 다 바꿔놨어요.
바뀐 게 있다면서요?
네.
아, 그래서 그런가 엄청 환해 보이거든요, 매장이?
그쵸. 전혀 다른 느낌이 나죠. 그죠? 예전보다.
너무 좋아요.
네. 이걸 왜 바꿨겠어요?
네.
돈이 많아서?
<laughs> 소파 몇 달 만에 바꾸신 거예요, 이거?
지금 거의 1년 만에 바꾼 거예요. 저희는 공간을 파는 업이잖아요.
응. 아, 맞아요.
네. 스타벅스도 그렇고 저희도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고객이 어느 정도면 질린단 말이에요. 이게 다 리뉴얼해서 1년에 한 번씩 바꿔줘야 돼요.
소파를 바꾸고 나면 고객 반응이 좀 더 좋나요? 어때요?
좋아져. 전혀 다른 가게에 오는 느낌이 나잖아요. 새거 갖고 아, 느낌이나 분위기가 완전 달라지잖아요.
매장이 새 거 같아요.
그런 것 때문에 저희는 1년마다 한 번씩 바꾸는 거예요.
이게 한두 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소파가.
그렇죠.
보통 한 얼마에 이렇게 한 번씩 바꾸면 좋을까요?
근데 참고로 저희 경쟁사에 비하면 바꾸는 데가 없어요. 파에 아는 손님들이 앉고 하다 보니까 닳고 내려앉고 할 거 아니에요. 그렇다 보니까 자주 바꾸는 교체가 줄어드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다른 매장에 5년 할 때 저희는 1년에 한 번씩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 매장에 또 오는 고객들은 어떻게 전혀 다른 느낌이구나. 1등이 계속 1등 할 수밖에 없는 이유예요, 이게.
아, 요거 비싸 보이거든요?
아, 비싸.
이 가죽 소파거든요, 이거 완전?
가죽이에요. 가죽이고 다 방염 처리한 거고 이걸 디자이너가 다 직접 이 방에 맞게 디자인한 거예요.
소파 바꿨고, 그 다음에 또,
테이블을 다 강화시켜서 바꿨어요. 강화유리를 얹고 더 반짝거리게 바꿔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분위기가 저번이랑 완전 틀려요.
다르죠, 그죠? 네.
좋아요, 좋아요.
이 소파는 구름의 형상으로 만든 거예요.
둥그랗게 이렇게 들어가네요.
그렇죠. 왜냐면 어떤 분들은 테이블에 바짝 앉고 계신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앉아서 나 바로 노래해야 돼.
이런 디테일까지 생긴다고요? 미쳤다, 창업의 기수.
딱 바로 노래해야 돼. 그래서 이거 구름의 형상으로 해서 그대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게.
<laughs> 이 청록색 소파도 굉장히 매력있네요.
그렇죠. 뭐야?
오, 여기는 뭘 또 형상화했습니까?
소파를 흰색으로 한다는 게 정말 힘들거든요.
미친 일이에요. 신발 신고 올라가고.
토하고 신발 신고 올라가서 뭐 난리가 나는데 대신 우리는 그만큼 관리를 하겠다는 거예요.
예.
네.
아니, 자신 있으세요? 이거 완전, 완전 흰색인데?
늘 오셔도 똑같은 흰색을.
아. 대표님, 메뉴도 바뀌었어요?
메뉴 다 바뀌었죠, 당연히.
메뉴 바꾸면 주방에서 싫어하는 거 아닙니까?
네. 당연히 싫어하죠.
메뉴를 바꾸면 고객이 뭐가 좋아?
네. 메뉴도 트렌드에 따라서 달라지잖아요. 더워지고 있잖아요, 지금. 네.
더워요, 더워요.
뭘 좋아하겠어요? 이렇게 열심히 뛰어놀다 보면 뭐가 먹고 싶을 것 같아?
뭐 시원한 거.
땡땡 호텔에 애플망고 빙수 환장하잖아요.
Oh my god.
퀄리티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아이, 거짓말 하지 마요.
정말로 제주산 애플망고 빙수가 32,000원에 빙수 32,000원.
제주산 애플 망고 빙수. 망고 빙수 말고 애플 망고 빙수.
애플망고 빙수, 네.
<laughs> 진짜예요?
똑같은 퀄리티를 메뉴를 하나 바꿀 때 그냥 사진 보고 레시피를 보고 하는 게 아니고 직접 잘하는 데 가서 컨설팅을 받아와서 테스트를 해서 내고 있어요.
바뀌고 나서 애플 망고 빙수 인기 어때요?
네. 지난 주말에 딸기 빙수, 망고 빙수, 애플 망고 빙수를 합쳐서 100개를 판매를 했어요.
하루에요?
하루에 100개를 판매해요.
하루에 100개를 판매한다고요?
하루에 100개를 판매했어요. 초반에 보통 한 200테이블을 받으면 반은 먹은 거예요.
아, 반은 이걸 먹는구나.
반은 다 경험을 한 거지.
여러분들 호텔 가서 드시지 말고 여기 와서 32,000원 애플망고 빙수 드셔보세요.
32,000원. 네. 아, 정말 맛있어요.
와가지고 맛없으면 <laughs> 사장님 불러가지고 그 정도로 자신 있다니까 빙수 꼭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환불해달라 그러죠. 네.
제가 먹고 싶은데 지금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나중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나중에 꼭 드시고 가셔야 돼요. 이거.
오케이.